5단 책장 비교 영상 소개입니다. KURUA, 양지가구, 정글, 삼익, 리바트 등 다양한 브랜드 책장을 비교 분석했습니다. 마이아마이쿠커 채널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. 5위입니다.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는 KURUA 거실 수납 책장, 5단 회전 책장으로 공간 활용도를 높이고 흰색 디자인으로 깔끔함을 더하세요. 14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심플하고 실용적인 양지가구 4단 공간박스 책장을 만나보세요. 깔끔한 백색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책장을 득템하고 수납 고민을 해결하세요. 3위입니다. 정글 5단 400 책장 화이트 35% 파격 할인. 5단으로 넉넉한 수납은 기본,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. 지금 바로 37,000원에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삼익가구 테디 600 5단 책장, 화이트가 놀라운 할인가로 5단 책장을 찾으셨다면 지금이 기회입니다. 53% 할인된 가격으로 넉넉한 수납 공간을 만나보세요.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립니다. 1위입니다. 리바트 프렌즈 소호 805단 책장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고 방문 설치까지 완벽하게 제공됩니다. 3% 할인된 가격으로 실속 있는